쌍꺼풀 절개법 앞트임 이십 대 여성입니다. 무쌍으로 답답해 보이는 눈매 때문에 취업 전 쌍꺼풀 수술을 계획했다고 합니다. 늘어진 피부가 검은 눈동자를 가려 절개법이 적합했으며 최대한 자연스러운 쌍꺼풀을 원하여 라인은 오 점 오 밀리미터 정도로 작고 여유 피부는 이 점 삼 밀리미터 제거하였습니다. 눈 사이 거리가 멀어 보여 앞트임도 최대한 자연스럽게 수술하였습니다. 수술 후 일 일째 모습입니다. 라인이 잘 잡히게 하기 위해 테이핑을 실시한 모습입니다. 치료 내원 시 붓기 관리로 헬라이트 레이저 치료를 도와드립니다. 수술 후 오 일째 모습입니다. 실밥을 제거한 모습입니다. 절개법과 앞트임은 평균 오 일째에 실밥을 제거합니다. 수술 후 이 개월째 모습입니다. 무쌍으로 답답했던 눈매에서 시원하고 또렷한 눈매가 되었습니다. 최대한 자연스러운 쌍꺼풀을 원하였는데 좋은 결과입니다.